안녕하세요. 쉬즈한의원 부산점 최지은 원장입니다. 난소 나이가 사십 대라고 하면 어느 연령대이든지 임신을 준비하는 분들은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실망하지 마시고 시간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빠른 시간 내에 임신 계획을 잡으시도록 권해드립니다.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까지는 실제 나이가 젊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나이 사십 대라 할지라도 이런 경우라면 자연임신을 시도해 볼 수도 있습니다. 난소 나이 외에 난임 검사 시에 크게 문제가 없이 생리주기가 규칙적이고 지금까지 생리에 큰 문제가 없었고 자궁과 난소 검사에서도 이상이 없으며 나팔관도 정상적으로 잘 열려져 있는 경우라면 자연임신이 가능합니다. 자연적인 부부관계를 배란 날짜에만 맞춰서 하는 것은 생각보다 임신 성공으로 잘 연결되지 않습니다. 배란은 어느 시기쯤 된다고는 정해져 있지만 여성의 몸은 섬세하여 그달의 컨디션이나 난소 기능에 따라 빨라질 수도 있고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정자가 나팔관 주변에서 언제 배란될지 모르는 난자를 기다리고 있게끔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런 상황이 되려면 자연스러운 부부관계가 자주 있어야 하고, 어, 그러나 실제 환자분들을 관찰해보면 쉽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 나이 삼십오 세 이후는 육 개월 정도 적극적으로 자연임신을 시도해보고 임신이 되지 않는다면 시험관 아기 시술을 하시도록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시험관을 한다고 하더라도 보통은 일 차적인 관문인 난자 채취에 있어서는 난소 나이가 사십 대인 경우에는 채취 개수가 많지는 않겠지만 좋은 난자질을 가진 한 개의 난자를 채취하여 수정란을 만들어도 충분히 의미는 있습니다. 임신 성공에 있어서는 많은 난자가 아닌 질 좋은 한 개의 난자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좋은 수정란이 만들어지고 유전자상 이상이 없고 균일하게 배아가 분열되고 있다라는 전제하에서는 임신 성공을 위해서 자궁내막이 관건입니다. 자궁내막의 수용성을 높여줄 수 있도록 균일하고 촘촘하게 이루어진 자궁내막 세포, 적절한 내막 두께, 내막으로의 충분한 혈류 공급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궁내막 두께만 적당하다고 자궁내막 상태는 좋은 것이 아니라는 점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점을 수차례 시험관을 하셨던 분들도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시험관을 하겠다고 결정을 했다면 시험관 아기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 단언컨대 한방치료와 함께 병행하신 분들의 성공률이 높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쉬즈한의원의 자체 통계로는 오십 퍼센트 이상 높았던 것으로 나왔고요. 시험관 아기 시술의 난자 채취부터 배아 이식, 임신 성공까지 각 단계마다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며 시험관 시술 성공에 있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의료진이 직접 환자분의 건강 상태를 점검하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환자분들도 한번 실패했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닌 꾸준한 치료와 노력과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사람의 마음이 혼자서는 혼란스럽고 지칠 수 있지만 한방치료를 함께 받으시면서 든든한 조력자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어 임신 성공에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